그렇습니다. 오늘은 와 진짜 지금 3개의 영상 날렸는데 3개 영상에서 진짜 청목형형 뭐 닭먹기 뭐 진짜 진명 막 진명 3번 나왔다가 봤다 갔다가 뭐 두억신이 안 갖고 왔다가 또 청목형형 4개 줬는데 한 개 더 있어야 되는데 뭐 미치겠다 내가 미쳐가지고 내가 아 진짜 너무 진짜 나오기가 진짜 힘들어가지고 와 진짜 미쳤어. 이게 나왔잖아요 지금. 아까 일부러 올렸는데 그게 오전 12시거든요 지금. 근데 오후 7시입니다. 아 진짜. 학원 갔다 왔다가 학원 갔다 와서 한 건데 또 학원 갔다가 근데 또 쉬다가 했는데 너무 어려워서 학원 갔다 갑니다 지금. 그래서 7시 됐는데 와 너무 힘들다. 아 진짜 시도싸 그냥 제가 청목형형이랑 두억신이 빼고 다 남기겠습니다. 진짜 도안이나 그런 거는 그냥 하고 그냥 지하국대전도 많이 나왔어. 아, 청목형형이 나오라고. 나오라고 말할 때는 나 안 나오고. 아, 시도스. 아. 불가사리는 하루살이고 어둑신이는 두억신이 짝퉁신이고. 그냥 미쳤어 그냥. 누가 봐도 벨라였습니다. 벨라. 그리고 제가 별명을 지은 게 있어요. 고문클루스, 그리고 짝퉁신이, 하루살이, 그리고 다이노코어, 만티코어 아니야, 다이노코어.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맨, 에버랜더맨. 아, 아니 진짜 칠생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. 칠생 지금 세 번째 나오는데 아 지금 잘린 영상들만 합쳐가지고.
뭐야? 처음 들어보는데? 아우. 품새.
품새?
금강.
응. 이제 너 이제 상품은 언제 시험 봐?
몰라. 이번 연도 해야겠지.
2019년도에?
Yes, 몰라.
꽤 오래 걸릴 거 같, 좀 걸리더라. 응?
케르베로스? 구미호?
운동하는 건 좋은 거야.
구미호 아까 한 번 나왔는데? 케르베로스. 오케이, 좋습니다. 좋겠습니다. 댕댕이 나왔습니다. You are it, you are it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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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고 오겠습니다. 왔습니다. 왔어요. 청목형형 한번 나오면 끝났어요. 아주 그냥 끝장났어요. 아주 그냥. My God. 드디어 나와요. 드디어, 드디어, 드디어. 아니 진짜 나오랄 때는 안 나올 때는 안 좋아. 뭐 진짜 미친놈이야 진짜. 또뭐 형형아. 이름은 커여비. 커여비. 왔어요. 왔어. 느낌 왔어. 그럼 이제 우편으로 왔겠죠? 그럼 두억신을 실제로 잡아보면 재밌는데 뭐 어쩔 수 없죠. 업그레이드를 해야죠. 얘는 우사초. 아, 우사초 너무 너무 많이 나왔어 솔직히. 파이어! 나왔다, 나왔다, 나왔어, 나왔어. 끝났어, 끝! 끝났어!
네, 잡았어?
아니, 잡은 거 아니야.
그럼 뭐가 끝났다는 거야?
청목형형 뭐지? 5번 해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했는데.
응. 오! 잡은 거네, 그럼.
아니, 잡은 거 아니지.
뭐야?
솔직히, 잡아야지 재밌는 거 아님? 실제로?
어떻게 거기 나왔어, 근데? 업그레이드 됐다는 거야, 뭐야?
청목형형을 5번 잡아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하면 청목형형을 또 줘.
응. 음. 안 잡아도 거기 나오는 거야, 그럼? 음. 그렇구나.
그렇다면은 퍼즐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오늘 미세먼지가 진했나? 왜 이렇게 꺼끌꺼끌하지?
자자자자.
미세먼지가 오늘 진했나?
자자자자자.
우리 창규 밥 먹는 거 보려고 보고 가고 싶었는데. 응? 창규야, 여기 밥 먹어.
예, 잠깐만.
응, 여기 다 했는데 뭐. 응, 우리 창규 밥 먹는 거 좀 보고 해야 될 텐데 너무 따로따로 밥 먹는 거 같아.
인정스.
응?
인정스.
응.
바보.
같이 밥 먹기가 이렇게 힘들어. 그거 하면서 먹지 말고. 응, 한번 먹어봐. 어떤 맛인가. 한번 먹어봐. 너 그렇게 어때? 느낌이? 먹을만해?
응.
먹어. 얼른 먹어. 그 보기만 여기다 세워놓고 봐, 차라리. 그렇게 하면은 밥을 못 먹잖아.
<laughs>
미끄러워서 이게 잘 넘어지는데 이거는 여기다 이렇게 해도 돼.
두억시니 라인을 짜봤는데 두억시니 진짜 잡고 싶은데 나중에 잡아봅시다 진짜. <laughs> 뭐 먹고 와가지고.
알까 창규? 물 좀 한번 먹고 가.
잠깐만, 잠깐만.
물 좀 한번 먹어야 개운하지.
네, 두억시니 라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
응, 물 좀 먹어 아가.
아니, 사면 안 돼. 돈이 없어.
왔다 갔다 하지 말고 얼른 가야겠다.
신호등에서 왜 이렇게 이거 둘이 싸우고 있지? 어렵더라고. 그냥 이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아, 진짜 못하겠더라. 뭐야? 야, 나쁜 놈아, 야.
아,
신민은 더 이상 없어도 된다네. 어렵다, 야. 나 이렇게 못하니, 나 이거. 한 번 더, 제발 나의 힘을. 한 번 더. 오케이.
나 엄마 한팀 갔다 온다. 시간 잘 봐서 가.
응.
오케이?
응.
또
음.
네. 벌써 사야. 왜 이렇게 사야, 왜 아직도. 안 알려줘. 너 왜 이렇게 이거 못하는 거냐. 아이고. 야야, 벌써 간 거 봐야 돼? 잠깐만, 아니야. 미친, 지신을. 아니, 광고 볼 시간 안 됐다고. 내 나이가 어때서. 아, 내 나이 아니라고. 광고 볼 시간 아니라고, 잠깐만. 네, 살려줘. 광고 볼게요. 모모 트러블. 갑시다. 아, 네, 두억시니 라인이요. 할 수 있어요. 오케이, 그냥 네. 바로 하지 말 걸 그랬다, 야. 방망이만 나오면 되나. 미친. 나와줘! 나와줘! 아, 청목형 나와라, 청목형형. 제발 청목형형. 한 번만, 한 번, 한 번. 거기 나 스테이지 5에서 멈추는 걸까? 네. 그래서 아무도 봤는데, 하, 진짜 힘들다. 예. 아, 드디어 두억시니를 청목형만 모아서 만들어 봤는데, 한번 얻어보는 거지라고 왔습니다. 지금까지 남바이!